射撃開始。
了解。
이곳은 틈만 나면 괴수들이 날뛰는 세계의 일본. 괴수와 맞서기 위해 일본은 방위대를 조직하고 지금 이야기는 방위대원이라는 꿈을 쫓는 히비노 카프카라는 소년과 아시로 미나라는 소녀의 이야기이다.
防衛隊員になる。どっちがかっけえ隊員になるか勝負だ。
시간은 흘러 방위대 제3부대 대장의 자리까지 올라간 미나. 하지만 카프카는 괴수 청소업체 직원, 이제 32살의 나이로 방위대 응무조건 연령도 초과하여 그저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가는 중이다.
なんでこっち側にいるんだろう、俺。
다음날 카프카의 회사에는 방위대 지망생인 알바생 레노라는 소년이 합류하고 츤데레인 이 녀석, 처음엔 방위대를 포기했다는 카프카를 무시했지만
俺は諦めないんで、死ぬまでわかんねえっす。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는 모습과 자신까지 살들이 챙겨주는 카프카에게 레노 또한 마음을 열게 된다. 하루 일과가 끝나갈 무렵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33歳未満に引き上げられますよ。防衛隊の募集、俺の勘違いなら遠慮なく諦めてくれていいんすけど。じゃあ。
ありがとな。
갑자기 나타난 괴수한테 당하며 자신의 무력함에 분노를 느끼는데 미나의 도움을 받고 레노와 병원행을 가게 된다.
ミナはすげえな。すっかり手の届かないところに行っちまった。
あの時助けてくれなかったら俺は今日死んでました。すげえかっこよかったっす。
그때 나타난 날벌레 같은 괴수 한 마리 카프카의 입속으로 돌진하는데
先輩！
병원의 할아버지에게도 들켜버리고 이쯤 되면 도망쳐야겠네요. 그렇게 시작된 레노와의 도주. 이제는 더 이상 인간이라 볼 수 없는 카프카의 모습. 그래도 이성은 남아있어 하는 짓은 평소와 같습니다. 방위대 또한 감지 후 추격을 시작하는데 그때 카프카에게 느껴지는 다른 괴수의 움직임. 압도적인 강력함. 이 상태로는 역시 방위대원은 포기해야 하는 걸까?
ありがとう。
포기는 배추를 세는 단위일 뿐 병원에서 잠시 대피했던 걸로 위기를 모면하고 카프카는 미해결 괴수로서 위험도를 판별해 최상급 대괴수 괴수 8호라 불리게 된다. 그로부터 3개월 후 완벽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괴수의 힘이 컨트롤 가능해진 카프카.
いてるぞ。
방위대 1차 합격 통지서를 받게 되고 괴수의 힘 따위는 쓰지 않고 합격하겠다고 다짐한다. 그렇게 시험장에 도착하고 주차자리 내놓으라며 차를 던져버리는 노뚜기.
あんた、なんか怪獣臭くない？
괴수처리업체 직원이라는 말로 위기모면 괴수의 힘으로 차정리하는 카프카.
あいつもプライベートスーツを。
次使ったら強制送還ですから。
시작된 1차 시험은 체력심사. 32살 카프카에게는 너무나 가혹했고 219등이라는 처참한 성적을 기록한다. 한편 2차 심사는 실제로 가둬놓은 괴수 토벌. 아까 노뚜기가 입고 있던 수트를 입으러 가네요. 이 수트는 괴수의 특성을 적용, 재능이나 실력으로 해방하는 정도에 따라 신체 능력을 증폭시켜주는 힘이 있습니다. 레노의 해방 전력은 고작 8%, 재능 있는 친구들도 보통 10% 초중반 내외, 노뚜기는 무려 46%, 우리의 주인공 카프카는 무려
0%！
감독관이 엄청 좋아하네요. 이제 시작되는 2차 시험, 압도적인 재능의 노뚜기의 동무대, 수트 입고 움직이기도 힘든 카프카.
アシロミナ隊長にも入ってもらってるんで。
눈빛이 변한 카프카, 괴수처리 전문가의 지식을 발휘.
腹側の皮膚が薄い。腹狙え。
완벽한 supporting으로 한 마리 처치. 그렇게 원딜 없는 서포 듀오일 로밍이 시작되는데
私のいる戦場でリタイアなんて出させない。
이쯤에서 시험 포기를 권하는 감독관. 하지만 올해가 진짜 마지막 기회. 포기 따위 가능할 리 없잖아. 자, 이제 반격을 시작해볼까요?
おかしいっすけど。
어찌되었건 출격입니다. 하지만 혼자서 전부 못 지르는 노뚜기. 누구도 활약할 기회가 없네요. 결국 이렇게 끝나버린 2차 시험, 하얗게 불태우지는 못했네요. 그런데 갑자기 되살아나는 괴수들. 수트 덕분에 겨우 목숨은 건졌지만
まだ動いてる。
말까지 하며 괴수를 조종하는 압도적인 괴수의 등장. 노뚜기의 생명이 위험해질 무렵.
よく頑張ったな、ヒカル。お前が頑張ったおかげでみんな避難できたぞ。
그러고는 괴수인 건 비밀로 해달라고 빌어버리네요. 방위대도 괴수 8호를 감지하고 진심펀치로 후딱 해치우는 카프카. 변신 풀고 한 건 해결입니다.
死者は出ていない模様です。
あの状況でゼロってある？
被害は統幕長は緊急事態
勝ちの何？
그러고 유유히 인간의 모습으로 변신. 괴수 처리업체 신입으로 신분을 숨기는데 시간은 흘러 입단식 당일 카프카의 모습이 안 보이자 슬퍼하는 노뚜기.
途中参加で失礼します。
不合格。スーツ適性現状ゼロでは仕方がないかと。
僕が取ります。
카프카의 supporting 능력이 나쁘지 않았으니 한 번 더 인턴으로 기회를 줘보자고 하는데
何よりお笑い要員として素晴らしい働きを見せた。
やっぱそれですか。
사실은 8호가 나타날 때 생체 반응이 없어졌던 카프카. 이런 위화감을 혼자 느끼고 있는 실눈캐였죠. 아무튼 대충 힘을 빌려달라며 연설하는 미나.
すぐ隣に行くからな、ミナ。
あ。
無許可の私語、上官呼び捨て、合わせて腕立て100回だ。
え、今笑ってなかった？
그렇게 시작부터 화려하게 장식한 카프카. 합숙 훈련 시작입니다. 전략으로 다툼도 가지고 느그 서장이랑 사우나도 하고 열심히 먹고 웨이트도 빡세게 모두들 친해져가며 특히나 압도적인 노뚜기의 실력은 모두에게 좋은 자극제였죠.
推定解放戦力55%。
調子乗んなよレノ。
乗ってませんよ。
二人足しても私以下なんだから。
나머지 동기들도 대부분 20%대를 달성.
推定解放戦力1%。
よっしゃー。
カフカ。
はい、星名副隊長。
このままやと1ヶ月後にはクビやで。
그렇게 즐거운 훈련이 끝난 어느 날 밤.
怪獣。
드디어 첫 출전입니다. 이번 상대는 버섯 모양 괴수. 대형 괴수한테서 작은 괴수가 계속 나오는데 카프카와 동기들은 당연하게도 최후방.
君らが最後の砦ということや。
전투 시작입니다. 모든 최대 화력은 대형 괴수에게 향하고 최후방까지도 쏟아져오는 소형 괴수들. 노뚜기는 역시 압도적 실력을 선보이는데
ナイス。
카프카를 제외하고는 모두들 무난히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자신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카프카. 역시나 해야 할 건 정해져 있었죠. 괴수 해체 시작입니다.
よくある菌類系怪獣の構造だな。ただ定番の場所に核がない。星名副隊長、首の付け根です。攻撃力の低い隊員は側面から撃たないと通らないかも。それからもう一つ、余獣にも増殖器官がついてます。破壊しないと余獣の死骸から新たな余獣が発生するかもしれません。
お手柄や。
그렇게 카프카가 알아낸 정보는 모든 대원들에게 공유되고 모든 화력이 집중된 전방에서는 미나의 화력이 대기 중인데
カフカ君、これが今の私。
解放戦力96%。
ファイヤー。
미나 또한 압도적인 강력함, 심지어 연속 사격까지 가능입니다. 그렇게 본수를 간단히 쓸어버리고 본수에서 쏟아져 나오는 여수들, 방위대원이 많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副隊長、後ろ！
역시 실눈캐, 소형이나 중형은 자기가 미나보다 더 세다고 하네요. 그렇게 다들 열심히 여수를 처치하는데
ああ、仕込んだ増殖器官が破壊されてる。何か知ってます？
あ？試験会場に現れた人型。
지원 요청을 하려고 하지만 통신까지 공략했다며 이 주변은 이미 외부 감지 불가가 되었다는 괴수.
指先をよく見て、一定の予備動作があるわ。
그래도 노뚜기에게 들었던 정보로 어떻게든 싸움을 이어가는 레노.
あれをください。
万策尽きた感じかな。
한편 여수를 처리 중인 카프카 쪽에서는 두 사람이 통신 불능 상태임을 알게 되고 괴수사체의 움직임을 보고 저번에 그 녀석임을 확신하는 카프카와 노뚜기.
あいつが来てる。
그리고 진짜 죽을 위기에 처한 레노.
死んでいいよ。
死ぬのはてめえだ、クソ野郎。
몸통과 머리를 분리할 정도의 강력함. 레노를 안전한 장소로 옮기고 영문을 모르는 핀투기는 어리둥절, 머리가 뜯기고도 멀쩡한 버섯돌이 그냥 뒤지게 패줍니다.
なんだ、ああ、これはまずい。
괴수의 약점인 핵을 완전히 노출시키는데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는 찰나 방위대원들에게 들켜버리고
人型怪獣発見。
이 틈을 타 버섯돌이는 도주합니다. 카프카도 얼른 도주를 시도하지만 최강 실눈캐에게 걸려버리고 마는데 심지어 눈까지 떠버리죠.
怪獣8号。
진심으로 공격을 못하는 카프카가 망설이는 사이
動きだけならさっきの人型よりずっと早い。
피해를 안 주고 도망치려니 속도가 부족한 카프카.
各確認。
역시 이대로는 안 되겠네요. 진심 펀치를 칼에다가 날려주고 바람과 함께 사라져줍니다.
逃がした。
노뚜기에게 돌아와 무사귀환을 알리고 자신을 공격하지 않은 괴수파로가 찜찜한 실눈캐. 한편 도망친 버섯돌이는
聞いてんのか、早くどけって。
몸을 바꿔 유유히 떠나갑니다. 그런 그는 괴수 9호라 불리게 되죠. 한편 생각보다 멀쩡한 대원들, 토벌 축하 피로연입니다. 즐겁게 먹고 즐기고
お前の発見で被害が大幅に抑えられたことが評価された。生隊員昇格や。
한편 괴수 8호와 9호 건으로 미나는 본부로 가게 되고 즐거운 밤은 깊어만 가는데 갑자기 기지로 무차별 폭격이 시작되는데 말도 안 되는 피해 규모. 그 정체는 익룡형 괴수 수십 마리, 심지어 여수도 아닌 모두 본수 클래스였죠. 그런 녀석들을 거느리는 녀석이 나타났으니
この基地で一番強いのはお前か。
僕やな。
お前が俺の獲物だ。
공격 전투 시작입니다. 하지만 전부 본수급, 일반 대원의 힘으로는 데미지도 주기 힘든데요. 카프카는 이미 알고 있는 괴수였던 익룡 녀석, 약점은 등이라고 모두에게 전파하죠. 하지만 좀처럼 등을 노리기는 쉽지 않았고
正面からぶち抜けばいいのよ。
전투력이 높아진 노뚜기를 위한 전용 무기를 전달. 그게 저 무식한 도끼였죠. 그렇게 노뚜기를 서포트하며 하나하나 쓰러뜨리기 시작. 한편 실눈캐는 열심히 고전 중인데요.
戦力全開放92%。
怪獣討伐始めようか。
그렇게 시작된 진심 배기 시리즈. 괴수 녀석 회복력 믿고 까불어보지만
八重打ち。
되살아나는 마법의 주문을 외치다니. Phase 2 시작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초대형이랑은 상성이 안 좋은 실눈캐. 단검으로 아무리 베어보지만 절대 핵까지는 닿을 수가 없었죠.
駆動限界を超えています。
これ以上は危険です。
수트의 힘을 너무 많이 사용한 오버히트. 그딴 게 뭐 할 수밖에 없잖아.
六式。生きとんで。
까불어보지만 다 죽어가는 실눈이 결국 붙잡혀 버리게 되고 카프카가 구하기 위해 달려가는데
僕の勝ちや。
집 나갔던 미나가 복귀하고 녀석의 약점은 등 중앙부. 미나 혼자서는 움직이는 적을 조준하기 어려운 상황.
そう簡単にはいかんか。
발을 묶기 위해 다시 한번 싸운다. 노뚜기까지 지원오고. 지금입니다.
核露出。
진짜 해치웠나?
超巨大四重爆弾です。
TNT 폭탄으로 비교했을 때 20킬로톤 수준. 이는 핵폭탄이 터지는 수준의 위력이죠. 모두가 포기할 때 달려나가는 한 남자. 모두들 앞에서 화려하게 저질러주는데
この反応は。
괴수 8호 히비노 카프카. 모두가 보는 앞에서 출격입니다.
分散部隊の一員なんだ。ああ、やっちまった。
怪獣8号、身柄を拘束する。
과연 카프카는 무사히 방위대원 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소년 만화틱 하지만 소년이 아닌 32살 아저씨가 나오고 변신하면 먼치킨 최강자이기까지 한 뻔한 클리셰가 가득한 개그 센스도 엄청 지리는 개그는 진짜 제 취향인데 영상에 다 담아낼 수가 없었네요. 담아내지 못한 이야기 뒷이야기 강력 추천합니다. 고정 댓글에 영상 링크를 남겨드리니 시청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즐거운 덕후 생활을 기원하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